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오늘도 살아가고 이번 일주일도 살아가는 귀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미움과 질투와 모든 시기들 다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볼게요. 오늘 말씀은요, 저번 주에 이어서요, 어, 사사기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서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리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아멘. 예, 본문은요, 노래이고 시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시적인 언어로 이제 가득해 있는데, 오늘은요, 여선지자 이 사사, 예, 드보라의 노래 두 번째 부분이에요. 이 선지서들을 보면 선지자들이 다 시인 같아요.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굉장히 언어가 시적인 언어를 많이 써요. 그래서 좀 되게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아요. 이 선지서나 이런 것들을 보면. 드보라의 노래 이게 두 번째 부분인데요. 결국 하나님께서요, 전쟁에 앞장서셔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제 노래하는 것이 이제 처음, 이제 본문의 처음 십삼 절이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예, 십삼 절을 보면 여기 그때는 어떤 때냐면 시스라가 이 구백 대의 철병거를 타고요, 모든 군사를 거느리고 왔죠. 여기서 귀인, 남은 귀인이라고 되는데 남은 지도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함께 정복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뭐예요? 역전의 용사들이 다시 뭉쳤어요. 예. 나이가 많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 전쟁에 참여한 거죠. 다시 뭉친 거죠. 또 특별히 누가 오셨나요? 예, 진정한 역전의 용사 의리의 하나님께서 내려오셨어요. 어, 다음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요, 전쟁에 대한 각 지파의 반응이 나와요. 전쟁이 일어났는데 각 지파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 그것이 나와요. 어, 십팔 절에서 이제 알 수 있듯이요, 이 그림을 보면 여기서 전쟁이 여기서는 일어났다는 거예요. 납달리하고 스, 스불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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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일어났는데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를 중심으로 이 지역에서 일어난 전쟁이지만 이 전쟁은 이스라엘 영토에서 벌어진 이스라엘의 전쟁이었죠. 에브라임 지파, 베냐민, 므낫세, 잇사갈 지파가 전쟁에 참여했어요. 본문에서는요, 유다 지파와 시몬 지파의 언급이 없는데 뭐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두 지파는 언급이 없어요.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은요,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루벤, 갓, 단, 아셀 네 지파가 언급돼요. 우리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이 지파들은 이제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되었어요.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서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이 루벤 지파는요, 목축업을 주로 하는 지파예요. 좋은 땅을 분배받았어요. 그 비옥한 땅을 분배받았어요. 그런데 이 십육 절의 표현은요, 풀밭에 앉아서 양의 음, 울음소리에 맞춰서 피리 소리를 듣는 그 모습을 보여주죠. 그런데 그 형제들의 울음소리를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이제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다. 너 대단한 결심을 했구나. 비꼬는 말이죠. 야, 너 대단한 결심했어. 십칠 절을 보면 또 다른 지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길르앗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이 길르앗은요, 요단강 동쪽에 있는 예, 루벤을 뺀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죠. 예, 그 두 지파를 일컫는 말이에요. 여러분, 강은 또 요단강은 그렇게 넓은 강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좁은 강이 오늘 본문을 보면 지파들을 갈라놓았어요. 요단강이 어떻게 보면 이들이 침략을 못하는 경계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 가운데 아, 이건 우리 전쟁이 아니야, 이런 마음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그죠? 또 단지파가요, 배에 머무른다는 표현은요, 이거 고기 잡는 게 아니라 상거래, 장사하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예. 또 아셀지파도 그런 거죠. 해변에 앉으면 자기 항만에 거주하더라. 이건 뭐냐면 형제의 위기를 모른 채 하고요, 일하기 바쁜 모습을 비판하는 거죠. 예. 십팔 절에서요, 이제 스불론과 납달리에서의 목숨을 건 치열한 싸움을 묘사하면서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은요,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임을 노래하는 거예요. 또 이 전투가 있었던 기손 강변이 언급되는데요. 어떻게 됐냐면 기손강이요, 갑자기 범람을 해서요, 어떻게 됐어요? 철병거를 무력화시켰어요. 철병거가 못 가는 거예요. 거기 갇혀가지고 강이 범람하는 바람에. 그 내용도 좀 있어요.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여기에 보면 굉장히 비참한 일이 나오죠. 여러분, 전쟁을 왜 합니까? 은 때문이죠. 물질 때문이에요. 결국 이권 때문이죠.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싸우는데 왜 그래요? 돈 때문이에요. 여러분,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악한 존재입니까? 돈을 빼앗기 위해서요, 사람을 죽여요. 그것이 전쟁이죠. 그것이 인류의 역사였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마음이 아프신 거죠. 살육하는 거죠. 이십 절 보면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기서 이십이 절은요, 뭐 학자들 따라 뭐 다르게 보는데 저는 어, 이십이 절은요, 하나님이 싸우시는 모습을 묘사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돼요. 어떤 사람은 도망하는 거다 뭐 그러는데 저는 하나님이 싸우시는 모습을 드러내는 그 묘사라고 저는 봐요. 어, 본문에서 보았듯이요, 지파별로 전쟁에 대한 상반된 반응을 보여요. 원래 이스라엘은요, 지파별로 지역을 나누었을 뿐 같은 나라 같은 백성이었어요. 각 지파가 이 희로애락을 함께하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이 공동체 의식이 사라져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분열의 조짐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의 끝을 보면요, 진짜 깜짝 놀라요. 사사시대의 끝판을 보여줘요. 그게 뭐냐면 지파별로 싸워요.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없어질 뻔했어요. 그런 지파별로 싸우는 일이 일어난다니까요. 결국 이 공동체 의식이 사라진 것은요, 곧 뭐예요? 신앙을 잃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아담을 만드시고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들었어요. 아담은요, 하와를 보면서 이렇게 노래하죠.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 이쉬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 이샤라 부르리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왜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들었을까요? 너희는 한 몸이라는 거죠. 어, 이십 년쯤 드라마가 있었죠. 하지원과 이서진이 주인공으로 나온 다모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그래서 중요한 그, 그 명대사가 있었죠. 여기 뭐 상처가 났는데 아프냐 할 때 끄덕끄덕하죠. 그 다음에 나도 아프다 그래요. 이 여자와 비슷한 개념이요, 뭐냐면 너라는 말이 있어요. 너. 영어로는 you죠, you. 너는요, 또 다른 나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또 다른 나의 존재. 그게 너예요, 너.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을 때는요, 다른 사람, 이 하와가 너였어요. 너. 아프냐? 나도 아프냐가 되는 거죠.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범죄를 한 거죠. 그랬을 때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왜 너 먹었냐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죠. 예, 삼 장 십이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예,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간 이 타락의 결과는 뭐냐면 you가 나와 관계없는 그것, that으로 바뀐 거죠. 영어로. You가 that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요, 피비린내 나는 전쟁의 역사인데 you가 아니라 that의 역사죠. That의. 그것이 된 거예요. 다른 사람을 내 이익의 도구로 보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전쟁하고 싸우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구원 안에 있는 은혜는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요, that이 아니라 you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보았듯이 교회는요, 예수님 안에서 한 몸 된 지체가 된 거예요. 바울은요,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는데 이것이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이렇게 살아야 돼요. 다른 데는 모르겠어요. 구원받은 우리는요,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는 이 마음 가지고 살아갑니다. 아멘. 집에 가셔서요, that이 있는 게 아니라 you가 있다고 그렇게 <laughs> 보셔야 돼요. <laughs> 우리 옆에 you가 있어요. 또 다른 나의 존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게 뭐예요? 곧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욕, 여기 조 집사님 욕하는 거 진짜 싫어한다는데 <laughs> 다른 사람이 욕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욕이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나한테 하는 거죠. 그죠?
우리는요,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예, 서로 사랑하는 그곳에요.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죠. 예, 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으로 삶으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되십시오. 할렐루야. 우리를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게 행복이죠. 그죠? 예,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기쁜 인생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습니다. 우리를 너로 유로 생각하셨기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보배로운 피를 흘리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어주고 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한 마음을 품고 주님 그렇게 하나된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렇게 아름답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이 이렇게 사랑으로 가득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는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열매 맺히는 거룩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